한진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도로 화물 운송업체입니다. 한진은 2022년 4월 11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어제와 같은 29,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3월 14일 대비 변화 없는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17일 45,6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7일 26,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6월 16일 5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2월 10일 6,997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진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6.62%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7,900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3월 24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4월 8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1.24%에서 약 10.83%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6월 16일 약 12.41%, 최저 지분율은 2021년 4월 28일 약 10.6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조 원이며
2015년 1조 대비 약 52.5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994억 원으로
2015년 411억 대비 약 141.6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97%입니다.
순이익은 약 1,618억 원으로
2015년 986억 대비 약 63.97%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6.46%입니다. 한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72배이며 지난 2016년 9.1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70.32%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32배이며 지난 2016년 0.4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8.32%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4.17%, ROE는 11.78%입니다.
한진의 시가총액은 4,409억 5,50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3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40위, 도로 화물 운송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2조 5,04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157위, 도로 화물 운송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994억 3,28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56위, 코스피 종목 기준 224위, 도로 화물 운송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618억 3,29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5위, 코스피 종목 기준 142위, 도로 화물 운송업 기준 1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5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